삼성전자가 차세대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자사 칩셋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탑재할지 여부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삼십 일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에스 이십육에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탑재되느냐는 질문에 대해 플래그십 제품에는 명확한 기준에 따라 에이피를 평가, 선정해야 한다며 현재 평가 중이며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은 이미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양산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에스 이십육 시리즈 적용 여부에 대해서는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엑시노스는 갤럭시 Z 플립 세븐과 A 시리즈 등에 탑재된 상태입니다. 이 같은 발언은 삼성의 삼 분기 사상 최대 실적 발표와 맞물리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성은 매출 팔십육조 천억 원, 영업이익 십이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이 칠조 원으로 이중 에이치비엠쓰리, 에이치비엠포 메모리 판매 호조가 실적을 이끌었습니다. 삼성은 이 실적을 바탕으로 메모리 시장 일 등 자리를 탈환했고 증권가는 내년 영업이익이 팔십조 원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절대적 우위를 다지는 가운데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어떤 칩을 넣을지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